오늘은 아침에 엄마가 해준 건강식을 먹고 병원을 갔어요. 심장이 계속 빨리 뛰어서 체크도 좀 할 겸 건강이 좀 어떤지도 <laughs> 확인할 겸 병원으로 갔습니다. 여기는 프랑스계 병원인데 여기는 병원밥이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근데 저는 오늘 피검사도 같이 해야 돼서 못 먹었어요. 오늘 초음파도 찍고 피검사도 하고 심장검사도 하고 병원에서 이것저것 검사한다고 여섯 시간이나 있었어요. 검사 후 약 처방 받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뛴다고 심장 박동수 스물네 시간 측정한다고 저 측정기를 달고 하루 종일 다녔어야 됐어요. 운동도 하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운동도 안 가고 쉬어줬어요. 저녁에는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어서 바베큐 파티를 갔는데 맥주도 못 마시고 그래도 야무지게 먹어줬어요. 베트남 하늘 너무 예쁘지 않아요?